완전 빡추짓 했어요.
왜요?
아니 나 여우신 그 티켓 까놓고 이게 제 그 미아 갈색 콜이 나왔으면 좋겠다 이러면서 딱 돌렸는데 그 눈에 눈?
아, 안 먹었구나. 응.
눈 시리즈 나온 거예요 이번 거.
<laughs>
아.
알고 보니까 지난 시즌을 안 눌러서.
아씨, 웃다가 잘못 눌러갖고 S 누르면서 우클릭 눌렀어 나. <laughs>
아야야.
그래서 그냥 냅다 개빡쳐서 그냥 아 이거 누가 사가 이러고 그냥 갈아버렸어. 짱나.
잘했어, 잘했어.
<laughs> 아 내 주화 1000개 개빡쳐.
주화도 좀 줄 수 있으면 좋겠다.
맞아.
아니 주화 많으세요?
저 2만 몇 개인가 있을걸요?
나는 맨날 없는데.
몇 개였지?
나 5만 개 있는 거 다 써가지고 이제 2만 개 남은 것 같아.
왜 이렇게 그렇게 많이. 나는 맨날 그 링 바꿀 생각하면서 주화 탈탈 썰었었는데 님들은 왜 이렇게 많아?
현질하면 많이 생겨요.
아. 오.
어,
아. <laughs>
오. 뒤에 뭐가 있다.
예.
아, 내 팽이는 너무 느리다.
아이고,
죽어야겠어. 아이 돈 아까워. 200원이나 썼네.
살려줘.
이번 판도 쉽지 않아 보이는데? <laughs>
저희 딜러 루라스하고 저밖에 없어요.
내가 해나툴 죽였어.
우리 팀이잖아요. <laughs>
내가 죽인 것 같아.
무슨 짓을 한 거야?
<laughs> 다시 생각해보니까 내가 죽였어, 교범님을.
<laughs>
어떡하지? 겁나 큰 실수를 했던 것 같아.
깜짝.
놀래지? 응.
나 아이작 소리만 들으면 무서워요. <laughs> 그거 본능이야.
그냥.
아, 뭐, 나 서 있어.
왜?
아, 왜 이래 미친놈아.
먹었다.
엄마,
아, 이게 왜 안 맞아 진짜.
아,
그냥
안 돼.
아, 던질게, 던질게. 이러면 되잖아. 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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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지.
안돼! 안돼 노라스!
딸피, 딸피. 아, 딸피. 죽였어. 내가 죽였어. 이샤가 안 죽어. 얘 왜 이렇게 약해?
로라스가
아우, 저분 또 난리 났네. 또 난리 났어.
가나요, 인어공주행.
안녕히 가세요, 인어공주님.
<laughs>
<laughs>
인어공주님이요?
<laughs> 공공공주.
아 간간이 목소리를 잃기 때문에 인어공주십니다.
그렇군요.
아, 이게 그냥 시끄러우면 좀 괜찮은데 욕을 너무 많이 하셔갖고.
그럼 뭐 어쩌겠어. 운명을 받아들이셔야죠.
<laughs> 사장님 적응한 것 같아.
<laughs> 힘내세요.
우리 클랜에. 어때, 어때?
<laughs>
너무 좋아.
아, 뭐 힘내세요. <laughs>
누가 이렇게 귀엽게 얘기해.
<laughs>
아.
욕해도 귀엽다 그러고.
숨만 쉬어도 귀여워.
으아!
<laughs> 숨 쉬어줘.
<laughs>
숨 쉬어줘.
수, 숨,
변태 같아 진짜.
아 사장님 환정이.
에.
걔 진짜 좀 많이 변태 같았어.
<laughs> 그치만 귀여운 걸 어떡해.
오, 섹시님 오셨네.
님 자제하고
<laughs>
섹시님.
오신댔어. 저번에 왜 이렇게 섹시였지 근데?
그 치범님이 야 너 개 섹시해 해갖고 섹시가 됐지.
오.
나름 다 사연이 있답니다.
아야.
네, 끌고 왔어, 끌고 왔어, 끌고 왔어.
이거
이거 때려, 때려, 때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내 앞에 보자.
이러고 있으면 테이가 막 꼬드득 달려와가지고 바로 머리에 안 오네. 쫄보객.
내가 뭘 물었게, 내가 뭘 물었게, 내가 뭘 물었게.
엘프?
티샷.
나도 먹고 싶었는데. 빠르네. 이래서 로라스 하나봐.
아야.
테이 눕혔지, 테이 눕혔지.
오.
만찬을 즐겨볼까?
감주.
에나투가 가서 <laughs> 뭘 할 수 있어? 뭐야?
그러게
저런 게 묻었고 더러운 거.
괴범님 또 쓰레기 받는 줄.
근데 나 눕혔어. 아, <laughs> 아니 다 죽었어.
오.
이거 맞고 죽을 뻔했다 진짜로.
누구야, 누구야? 누가 우리 사장님 때려? 누구야? 일로와, 일로와. 아, 누구야?
와, 이것도 뭐야 이거.
아, 플로는 근데 진짜 언제 해도 관짝에 진짜 못까지 박혔는데 숨구멍 하나 뚫린 거에 산소호흡기 달려갖고.
아이작 개재밌다.
<laughs>
아, 플로 뭐 상향당했어요?
뭐라고 해야 되지? 그 산소호흡기가 팀원이에요.
<laughs>
그럼 그래요.
이게 그래서 팀원에 따라서 그 뭐라고 해야 되냐, 진짜 전자동 산소호흡기인지 아니면 그 대나무 도롱인지 <laughs> 차이가 좀 심함.
<laughs>
뭐야, 파티용 그거잖아요.
요즘은 근데 진짜 린할 바에는 플로 하는 게 나은 것 같아.
가져갈게.
야 임마! <laughs>
야 임마!
야 임마!
<laughs>
너 지금
그걸
야 햄님 햄님 에크미님이 나보고 야 임마래.
사장님한테 야 임마! 뭐?
야 임마.
<laughs> 어?
나 진짜 서러워서 진짜 나 딜 못한다.
내가 아주 그냥 아주 그냥 딱밤을 딱밤을 그냥.
나 딜 못한다.
으이
아, 나 억울해서 데블스에 몸 비비고 죽을 거야 그냥.
멀리 멀리까지 갔더니 <laughs> 그거를 별동으로? 어?
<laughs>
짤립도 못 먹었다고? <laughs>
너 지금 딜러 2명 있는 파티에 지금 딜러가 립을 못 먹으면 어떡해요 지금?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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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에이, 데블스에 몸 비벼서 죽어버릴 거야 그냥.
안돼, 안돼, 안돼. 그건 안돼. 그건 내 마음이 아파서 안 돼.
<laughs>
봐주시죠.
어린이 새끼.
오.
나 죽어.
어쩌러.
네, 좀 웃겼어요.
이기셨나요? 너무 좋아요.
암마그네타.
니 팀 다 죽었잖아. 이제 어쩔 거야?
마크스 와르.
어쩔 거야, 어쩔 거야.
도망가야지 그럼. <laughs> 우리 팀도.
저거 맛있겠다.
나를 물고 오면 어쩔 거야? 니가 어쩔 거야? 어? 어쩔 거야, 어쩔 거야? 어쩔 거냐고.
그 사실 근데 네가 물려서 들어가는 게 아니고 먼저 들어가야 되지 않았을까?
아니 먼저 때렸는데 걔가 역으로 나를 문 거야.
내가 맞고 있었는데 난 좀 슬픈데.
아 그거는 잘 모르겠다.
내가 4명한테 맞고 있었는데.
아 나는 한 명한테 맞았는데.
그 퓨어탱이 퓨어탱한테 맞고 있는 걸 맞고 있다고 표현하나?
아 그 다르게 표현하는 거야?
그래. 플로 하길 잘했지.
아니야.
맞고 있기라도 하면 되지.
그지, 그지. 그지, 그지.
안 되겠다. 늪지대링 마지막에 사는데 먼저 사야겠다.
그래, 그래. 너 하고 싶은 거 다 해.
하고 싶은 게 이거밖에 없어서 이것만 하는 거 아닐까?
아 안 됐다.
아니 엘프는 옆에서 엘리가 별똥 쓰고 있는데 내 쪽으로 와갖고 날 때리고 가. 뭐야 저거.
아야야야. 아야. 아야야야야 아야. 개 아프다. 나 딜러한테 맞았어. 잘했지, 잘했지.
아, 그냥 에펙이나 하러 갈까?
아니. <laughs>
그냥 꿈과 희망이 있는 그곳으로 엘도라도로 떠나면 안 될까?
거기에 꿈과 희망이 있을 것 같아?
아 여기보단 있는 것 같아.
절대 없어. 절대 없어. 너 템 안 나와. 어.
아 괜찮아.
쉴드 쉘 안 나와.
주먹질 하면 돼.
어.
주먹질 미션 깨면 돼.
총도 안 나와.
아 괜찮아.
어.
주먹질로 <laughs> 미션 깨면 돼.
총알도 안 나와. 어 통신 안정기 안 나와. 눈도 안 나와.
어떡해. 우리 로라스 너무 멋있다.
안 돼.
갑자기?
반하지 마. 반하지 마.
어? 아니 내가 테이 부르는 향초니까 그냥 옆에 있는데 그냥?
안 돼.
<laughs>
아!
못 맞췄어.
개범님 때문에 못 맞춤. <laughs> 강제 못 맞춤.
아 씨 때려?
왜 이렇게 잘 보냐 얘?
나이스.
아이고 나 나이스.
에이, 에이. 뭐야.
쓰레기 없어요?
내 거지롱.
없네.
액.
저 풀로 이거 스킬 그 뭐지? 저 나왔을 때 했거든요?
응.
그래가지고 그냥 저거 쉬프트 쓰면 냅다 일어났단 말이에요.
가자 새끼.
아, 지금은 아님.
근데 지금은 또 그냥 바로 그냥 눕더라고.
<laughs> 지금은 그냥 저게 없어요.
뭐가.
그냥 기상 판정 자체가 없어졌어요.
그래서 적응 못해서 안 해요. <laughs> 그 전까지는 되게 열심히 했었는데.
<laughs> 그게 진짜 관짝.
뭐야,
나 스킬이 없어.
근데 그게 진짜 사기더라고, 아무리 봐도.
<laughs>
<laughs>
그거 하향되고 사람들 많이 안 하게 됐어.
어.
아, 나 열심히 때렸는데 왜 딜이 안
잘해봐.
엄청 잘했다 생각한. 때리지 마, 씨.
심만 높으면 되지인데 내가 더 높네.
맛있다.
내 사랑이야, 많이 먹어.
고마워. 너무 달다.
알면 됐지.
알면 됐어?
어.
엘프 물었음.
없네.
됐어? 나이스, 됐어, 됐어. 이제
맞췄다, 이 자식아.
나이스. 우리 팀 잘한다, 잘한다. 너무 잘해. 너무 잘해.
뭐야, 이건.
삼나빔. 아, 이제 재우냐? <laughs> 이 자식 왜 이제 재우는 거야? 재울 거면 한참 빨리 재우지.
아!
아, 아깝다.
개 나쁜 놈. 이게 개 나쁜 놈이야.
뭐야, 이 한 마리는. <laughs>
아니, 내가 주려고 남겼지.
아야, 아야, 아야.
야, 우리만 여기 있어. <laughs> 다시 돌아가야 되나 봐.
가야 되나? 가야 될 듯? 머리 좀 맞춰줘야 돼.
저기요, 저 탱커인데요. <laughs>
미안, 미안.
아니, 맞아.
오이, 오이. 오이, 오이!
<laughs>
죽였다. <laughs>
<laughs>
한 방 났어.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에잉?
땀당. 살려주세요. 아, 호자가 미쳤어요. 에, 호자 새끼 미쳤어.
뭐 어디로 갔어?
이 사람보단 오브젝트지.
가자, 가자, 가자. 어이?
어이? 어이?
어이?
이건 사람이지.
<laughs> 어이?
네, 밀었어, 밀었어.
아, 타워.
하하하하. 뭐야 이거? 아, 너네 다 나왔구나. 같이 맞을 사람, 같이 맞을 사람.
아, 그걸 왜.
<laughs>
저 인간이 저거 같이 맞았다가 게임 터져.
혼자 맞으면 억울하기 때문이죠.
어디가?
아이작 때리려고 한 거였는데. 아, 선생님 놔주세요.
놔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냐냐냐냐.
나 엘프 눕힘.
너 왜 올라가서 그렇게 평타를 쓰고 있냐 갑자기?
나 그 뭐지? 엘보 찍었는데 타워가 캔슬시켰어 공중에서.
어디 근데 어떻게 공중에서 그렇게 평타를 써?
몰라, 내려가서 써졌나? 아니면 어떻게 한 거지? 부석 가자, 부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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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석. 여기 여기. 나이스.
어, 킬 없어. 내 거야. <laughs>
왜 뺏겼어?
개피였거든.
아, 아이작 너무 재밌다. 아.
그렇게 아이작 싫다고 할 땐 언제고.
아, 그땐 이 맛을 몰랐어. 너무 재밌어.
이거 무적 아닐 텐데?
아야.
그렇지.
어, 무적 아니.
아, 사람 많은데 나만 빨아먹어 어디야.
<laughs>
<laughs> 모이라 아니야?
아, 내가 제일 만만해 보였나 봐.
이겼다, 이겼다.
금방 끝나버렸네.
됐어. 어시 울렸어.
이겼다 또 이겼다.
잘했지? 아.